오늘 우리가 예배 마치고 또 십사 기, 아니 십육 기 <laughs> 예수제자교회에 대한 그런 또 보고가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간략하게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지혜 있는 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같은 말이겠죠, 그죠? 또 뒤에 나오는 말도 그렇지 않습니까? 뒤에 나오는 말도 어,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같은 얘기잖아요. 이, 이 동네, 이, 이 동네 사람들이 강조를 할 때 반복해서 강조하는 용법이 있다고 그랬지요. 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지혜가 뭐냐? 세상적 지혜는 아니겠죠. 하나님의 지혜겠죠. 그 하나님의 지혜는 곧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요. 그러면 하나님 지혜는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겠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는 그런 만족, 그리고 기쁨, 평화, 또 이 땅에서 그것을 미리 맛보고 살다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어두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처럼 영원토록 빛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라고 지혜 있는 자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무슨 말입니까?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한 자라는 말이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함으로 말미암아 받아들이게 될 때 그 사람 또한 우리와 똑같이 의롭게 되는 거죠. 의로운 자가 되는 거죠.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진정한 만족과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평화가 어디서 오는지를 선포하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이고, 다시 말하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준 사람들이 바로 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 여기 아우리치를 갔다 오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알 거예요. 여러분, 우리보다 못 사는 지역이고 우리 집보다 훨씬 불편한 곳이지 않습니까? 아유, 뭐 짜증나고 냄새나고 또 피곤하고 지치죠. 또 내가 이 사람이 이걸 선을 베푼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겠느냐? 뭐 보장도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묘한 감사 내지는 그런 기쁨 뭐 이런 게 오지 않습니까? 이상하잖아요. 참 이상하잖아요. 그게 그야말로 세상이 주지 아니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보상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서 우리가 영원토록 산다 그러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시간 딱 되면 우리는 어디로 옵니까? 다시 한국으로 오는 거예요. 보장돼 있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다시 집에 올 거니까. 거기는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laughs> 우리의 편안, 편안한 안식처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그런 기대가 있으니까 쉽게, 비록 짧게는 고통스럽지만 이제 곧 집에 가면 된다 하는 그런 소망과 기대가 있으니까 능히 이길 수 있는 거죠. 안 그런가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마찬가지죠. 이 땅이 선교지죠. 그런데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있는 거죠. 영원토록 빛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지혜로운 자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지요. 그 하늘나라를 조금씩 여기서는 맛봄이지만은 이제 진짜 하늘나라 가게 되면 온전한 만족, 온전한 기쁨, 온전한 평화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누리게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의 삶이 아우리실 갔다 온 분들은 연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이 아, 선교지가 바로 이곳이구나. 그리고 우리 집이 바로 하늘나라구나. 그렇게 하시면 이 땅의 삶이 훨씬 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뭔가를 가지고 선교하러 갔지만 이미 그곳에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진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주님의 베푸신 은총에 감사하며 이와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앞으로도 이 아우리치의 삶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곳이 선교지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집은, 우리의 본향은 하늘나라에 있는 것을 꼭 기억하고 이 땅에서 지혜로운 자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